근데 나는 속상해.
왜요?
실무회담으로 이렇게 홀대받는 것도 속상하고, 실무회담으로 가도 블레어 하우스 백악관 영빈관에서 보통 자는데
속상하죠. 음.
예.
이번에는 영빈관에서도 안 재워준다 그러고, 어쩌다 이게 우리가 미국한테 이런 찬밥 신세를 받는지
아,
지금 트럼프 대통령은 지금 한미 정상회담을 전혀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는 것 같아요.
정말 속상해. 외교는 의전에서 시작해서 의전에서 끝난다 하잖아요. 근데 문재인 전 대통령 같은 경우도 실무회담이었지만 블레어 하우스에서 초대받아서 잤거든요. 그러니까 백악관 내 영빈관에서. <clears throat> 이번에는 그것도 안 된 거예요.
트럼프라는 사람의 특수성이 일단 하나가 있고, 그 의전 얘기했는데 예전에 바이든 때였죠. 이를테면은 윤석열 대통령 경우에는 그때 미국 갔을 때 도청당했거든요. 전술핵을 배치하니 마니. 근데 갔는데 바로 헛소리 하지 말라고 그냥 딱 칼 그었단 말이에요.
그렇지.
사실상 성과 없이 그냥 왔어요. 의전 때문에 홀대를 받았다 라고 하기에는 내용적인 것부터 좀 보란 얘기를 하고 싶어요.
저는 한미 정상회담 노쇼 또 노쇼 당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
그게 어렵다.
조현 장관.
경향신문인가요? 조현 장관 관세협상 농축산물 관련해서 후속 조치를 팩트시트 작성하는 과정에 더 새로운 요구를 더 얹었다는 거예요.
네.
그것 때문에 조현 외교부 장관이 놀래가지고 급거 어저께 미국으로 출국했다는 것 아닙니까? 정상회담 이전에 갑자기 농축산물에 관련해가지고 더 새로운 걸 더 요구했다는 것 아닙니까? 이거 뭘로 해석해야 될까요? 제가 볼 때는 우리나라 요거까지 노쇼 당할 수도 있다.